안녕하세요. Mannayori입니다. 육개장 라면을 정말 고소하고 시원하게 그리고 든든하게 먹는 방법 알아볼게요. 음, 정말 맛있어요. 얼마 전 오아시스에서 구매한 풀무원 육개장 라면인데요. 어떤 원재료들이 들었을까 뒷면을 살펴보니 향미증진제가 없는 라면이더라고요. 외식을 하거나 사 먹으면 어차피 향미증진제나 지엠오 관련 음식들을 많이 먹게 되니 집에서 해 먹을 때만큼은 없게 먹어보는 것은 어떨까요? 그리고 뭐든지 설명서의 조리법대로 요리하는 것이 제일 맛있습니다. 라면이 끓을 때 건더기와 스프를 먼저 넣고 불을 끄고 마지막에 넣는 양념이에요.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? 대파 칠십 그램을 어슷썰기로 썰어주세요. 양파 반 개, 배 두 조각을 넣어주세요. 마늘은 꼭지를 제거해서 넣어주세요. 물 오십 밀리리터 넣어주세요. 아, 블렌더에 갈기 좋게 양파도 꼭 썰어서 넣어주세요. 블렌더로 곱게 갈아주세요. 깨 두 스푼을 갈아주세요. 불고기용 소고기 오백오십 그램입니다. 청주 한 큰술하고 반 큰술 더 넣어주시고요. 소금 반 작은술, 간장 두 큰술, 굴소스 한 큰술, 설탕 한 큰술, 후추 삼분의 이 작은술, 아카시아꿀 반 큰술, 참기름 한 큰술, 갈은 깨, 갈은 양파, 마늘, 배소스, 대파를 넣고 모든 양념이 고루 배이게 잘 섞어주세요. 냉장고에서 다섯 시간 정도 숙성시켜주세요. 다섯 시간 지났습니다. 물을 약간 넣고 불고기에 양념 국물도 이렇게 꼭 넣어주세요. 청주 한 큰술 넣어주시고 소고기의 살 색깔이 보이지 않도록 세지 않은 중불에서 충분히 익혀주세요. 소불고기는 이제 다 됐습니다.
뭐든지 용법대로 조리해주세요. 물 오백 밀리리터 넣고 끓여줍니다. 물이 끓으면 라면과 건더기, 양념소스를 넣고 오 분간 중불에 끓여줍니다. 오 분 완료되었습니다. 불을 끄고 마지막 양념을 넣고 섞어줍니다. 이렇게 계란 준비해 주시고요. 불고기 고명과 국물을 모두 얹어주세요. 마지막에 계란 노른자 얹어주세요. 음, 고기와 쫄깃한 라면 정말 잘 어울려요. 그리고 계란 노른자와 육개장의 국물이 고소하며 시원해요. 구독자님들도 꼭 이렇게 해서 드셔보세요. 속이 편안하고 기분까지 행복한 Mannayori였습니다.